보통은 이제 그 바인더의 구조도 어떻게 보면 이제 고분자의 다양한 구조들 중에서 우리들이 이제 쓸만한 구조들을 선택을 해서 디자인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고분자의 이제 다양한 구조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통 그 합성하는 사람들은 그 고분자의 그 구조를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linear한 폴리머, branched polymer, comb type, star, cyclic, 그 다음에 다양한 이제 겔 상태, 뭐 dendrimer, 여러 가지 형태의 있던 그 고분자 구조를 이제 디자인할 수가 있는데, 포지형 같은 경우에서는 주로 linear 폴리머에 초점이 이제 맞춰져서 고분자를 주로 디자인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끔씩 이제 functional group을 이제 side group에 위치를 시켜서 적용하는 comb type도 이제 포지형에서 많이 쓰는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한편 이제 그 내가형 같은 경우에서는 최종적으로 cross-linking을 예를 들어서 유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제 가교에 의한 어떤 microgel이라든지 또는 nanogel 형성을 시켜서 일단은 그 도막의 물성을 향상시키는 그런 쪽으로 이제 이런 바인더 구조를 디자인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그 photoresist에서 고분자를 이제 디자인하는 사람들은 이제 성형 고분자, 그 다음에 cross-linked 고분자, 이렇게 두 가지 방향으로 이제 머리에 두고 이제 디자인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일단은 그 바인더라는 거는 뭐 앞에서도 이제 얘기를 했지만은 printing 쪽에서도 반드시 필요한 거가 이제 바인더고요. 그 다음에 이제 litho 공정 쪽에서도 반드시 필요한 거가 바인더기 때문에 이러한 그 바인더 특성을 나타내는 다양한 고분자가 이미 그동안에 많은 산업 분야에서 사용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페이지에서는 그 바인더도 그 고분자의 그 분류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제 천연 고분자와 그 다음에 합성 고분자로 나눠서 이러한 바인더를 이제 사용해 왔죠. 그래서 그 천연 고분자 같은 경우에 이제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은 polysaccharide가 이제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 polysaccharide 중에서도 일단 그 셀룰로즈 같은 것들도 이제 바인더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그 세라믹 공정 같은 경우에서는요, 일단 셀룰로즈 유도체 중에서도 에틸셀룰로즈, 셀룰로즈에 이제 에틸기로 치환되어 있는 그런 에틸셀룰로즈가 주로 이제 많이 사용되고 있는 천연 고분자 바인더입니다. 그 밖에도 이제 다양한 뭐 이제 젤라틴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이제 알려져 있고요.
하지만 이제 우리의 주 관심은 이제 합성 고분자 쪽에서도 이제 바인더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재료들이 있는데, 요것도 이제 그 여러 형태의 그런 합성 고분자를 이제 소개를 하고 있는데, 일단은 condensation polymerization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이제 폴리우레탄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이제 많이 사용되고 있는 이제 바인더고요. 특히 이제 phenolic 레진, 페놀 수지죠. 페놀 수지 같은 경우도 이제 추후에 제가 이제 소개를 하겠지만은 아이라인용 photoresist 같은 경우는 요 페놀 수지에 이제 기초로 한 novolac 수지가 바로 이제 바인더로 사용되고 있는 겁니다. 그 밖에도 이제 그 합성 그 고분자 중에서도 나름대로 유명한 거가 에폭시 수지도 역시 바인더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쭉 보면은 그래도 요 반도체 공정에 사용되고 있는 바인더들은 대부분이 바로 vinyl 폴리머, 비닐계 이제 그 폴리머들이 주로 이제 바인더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겠지만은 일단은 그 폴리스타이렌계, 스타이렌 중에서도 이제 그 hydroxy styrene이라, 요건 스타이렌이거든요. 요게 스타이렌이고, 그 다음에 이제 hydroxy styrene은 이제 요쪽에 있는 거거든요. 요런 그 hydroxy styrene을 중합시킨 polyhydroxy styrene, 어떻게 보면 이제 폴리스타이렌계 이제 수지인데, 그런 그 폴리스타이렌계 수지가 바로 이제 KrF 이제 photoresist에서는 이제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나와 있는 PMMA라든지 또는 아크릴계, 이런 것들이 이제 아크릴계 이제 수지라고 얘기를 하고 아크릴계 바인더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 이런 아크릴계 수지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 이제 ArF라든지 이런 쪽에 그 photoresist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 이제 그런 바인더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그 바인더의 구분을 어떻게 보면 이제 용해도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그 경화시키는 그런 공정에 의한 그 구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바인더도 수용성 바인더가 있고요. 물에 녹는 이제 바인더도 있고요. 당연히 이제 뭐 수용성 잉크라든지 수용성 페인트 같은 경우에서도 반드시 바인더가 필요를 한데, 그때 이제 사용되고 있는 바인더는 반드시 수용성 바인더를 써야 되죠. 그래서 이제 수용성 바인더에서 유명한 거가 일단 그 polysaccharide도 이제 수용성 바인더에 해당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PVA, polyvinyl alcohol도 이제 수용성 바인더에 해당되고 있습니다.
또는 이제 그 수용성은 수용성인데 물에 분산되어 있는 상태, 그걸 이제 water dispersed polymer 또는 이제 waterborne polymer로 해갖고도 이제 우리가 그 수용성 바인더의 구분으로 집어넣는데, 보통 이런 것들은 이제 라텍스로 형성되어 있는 그런 고분자들을 우리들은 waterborne polymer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고무가 분산되어 있는 라텍스 같은 경우도 이제 바인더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litho 공정에서는 역시 관심사가 oil soluble polymer죠. 이게 바로 이제 지용성이죠. 또는 이제 소수성 이제 고분자들이 주로 이제 우리 lithography에서는 주로 사용되고 있는 폴리머가 되겠습니다. 뭐 많은 이제 various kind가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litho 공정에 사용되고 있는 그 photoresist 같은 경우는 일단 또 그 우리 고분자의 구분에서 보면은 thermoplastic하고 thermoset로 나눌 수가 있는데, 내가형 lithography 같은 경우에서는 최종적인 제품이 thermoset 형태로 이제 그 형성됩니다. 이제 cross-linking이 들어가 갖고요. 그래서 주로 이제 thermoset 특성을 갖고 있는 고분자들은 주로 내가형 그 photoresist를 제조할 때 많이 사용하는 기법이고요. 그 다음에 thermoplastic, 보통 thermoplastic은 이제 고분자 구조로 따지면은 이제 linear한 형태로 있기 때문에 이런 thermoplastic 폴리머, 특히 아크릴과 같은 thermoplastic 폴리머들은 이제 포지형 이제 lithography에 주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편 그 lithography를 수행하게 되면은 당연히 이제 노광이라고 하는 이제 기술이 들어가게 되고요. 노광은 이제 뭐 주로 이제 그 강한 그 자외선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 UV에 이제 민감한 화학 물질을 주로 많이 사용합니다. 포지형 같은 경우에서는 주로 이제 그 자외선의 이제 반응성을 나타내는 일단은 PEG이라고 하는 물질, 요거는 이제 photoactive compound의 약자고요. 그 다음에 이제 PEG이라고 하는 물질도 주로 많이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PEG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PEG는 photoactive compound고요. PEG는 이제 photo generated 그 acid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 두 가지 물질들도 어떻게 보면 이제 radiation에 의해서 반응하는 화학 물질인데 주로 이제 포지형에 많이 사용되고 있죠. 한편 내가형 같은 그 photoresist를 구성을 할 때는 그 자외선에 의해서 경화가 되는 그런 시스템을 구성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외선에 의해서 이제 경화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자외선 경화가 되는 이제 acrylate가 주로 이제 많이 사용되고 있는 바인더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바인더에 대한 그 구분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은 우리 쪽에서는 그 4대 습식용 바인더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습식이라는 건 이제 wet process인데, 요거는 바로 이제 솔벤트를 이제 사용하는 시스템이라는 걸 의미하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어떤 프린팅이라든지 코팅 또는 페인팅 분야에서 그쪽에서 주로 이제 사용되고 있는 그 대표적인 4대 습식용 바인더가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소개를 하게 되면 이제 에폭시 수지가 4대 그 바인더에 해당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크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리콘이 있고 우레탄, 이렇게 네 가지가 대표적인 이제 그 습식용 바인더라 그래서 일단 4대 바인더에는 요 네 가지가 해당됩니다. 한편 이러한 바인더하고는요, 반드시 그 바인더에는 바인더만 사용되는 거가 아니라 다양한 이제 첨가제가 이제 같이 사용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첨가제 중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분산제라는 첨가제도 있고요. 소포제, leveling제라고 하는 첨가제가 있습니다. 요 첨가제하고도 궁합이 맞아야 돼요. 그래서 아무런 그 고분자가, 아무런 고분자나 이렇게 그 바인더에 사용될 수 없는 이유는 다 그 이렇게 아주 복잡다단합니다. 이 photoresist건 또는 이제 뭐 잉크건 페인트건. 그래서 요런 것들하고도 이제 요런 것들은 조연 역할을 하지만요. 반드시 필요한 조연 그 첨가제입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하고 아주 혼화성이 좋아야 돼요. 지금도 보면은 photoresist도 분산제도 들어가고 소포제, leveling제 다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그 바인더 중에서도 특히 photoresist 같은 경우는 주로 요 아크릴계를 이제 집중해서 우리가 바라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크릴계 이제 그 바인더가 photoresist의 어떻게 보면 이제 핵심이 되는 거죠. 요거는 지금 첨가제에 대한 내용이고요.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아크릴계 그 바인더가 아주 중요한데, 특히 아크릴계 바인더는 제가 조금 있다가 일단 그 photoresist의 트렌드를 설명할 때 특히 ARF급 그 photoresist에서는 주로 채택하고 있는 바인더가 바로 이 아크릴계입니다. 그래서 요 아크릴계를 조금 이렇게 포커스를 맞춰서 좀 이제 강의를 쫓아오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지금 그 아크릴계 그 바인더의 일단은 그 장점을 이제 적어 놓은 건데, 일단은 아크릴계 바인더는 다양한 수지와 이제 상용성이 좋아서 아주 좋은 단일계 homogeneous phase를 형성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단은 그 다양한 이제 compound와 이제 섞이더라도 그렇게 이제 그 표면 에너지의 변화가 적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무엇보다도 이제 분자량 조절이 자유롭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분자량이 이제 작게도 만들 수가 있고 크게도 만들 수가 있고, 그러니까 이제 그 바인더의 분자량을 한 3000이나 4000으로 맞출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만으로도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분자량 조절이 자유로운 그런 특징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조 조절도 이제 일단 좀 쉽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연화점 조절. 연화점 조절이라는 거는 이제 우리 고분자의 어떤 특성들 중에서도 주로 이제 TG, 유리 전이 온도를 조절하기 쉬운 그런 이제 특징이 바로 이제 아크릴계 바인더의 우수한 장점이 되겠습니다. 아크릴계 바인더 같은 경우는 이제 일단 화학 구조를 보면요. 일단은 그 우리들이 얘기할 때 보면은 이렇게 double bond를 중심으로요. 요렇게 이제 에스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어떤 functional group이 있으면은 요런 걸 우리들은 이제 아크릴이라고 얘기합니다. 한편 요쪽에도 지금 functional group이 하나가 붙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쪽에는 이제 그 에스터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에 또 이제 functional group이 하나가 더 붙을 수가 있는데, 이런 경우를 우리들은 메타아크릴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크릴, 메타아크릴, 전부 다 이런 것들을 우리들은 이제 아크릴계 이제 고분자 또는 바인더라고 부르게 되죠. 한편 요거 아크릴을 중심으로 해갖고요. 요거는 이제 R, 이렇게 되는데, R 그 prime이 H가 되면은 요게 바로 이제 아크릴산이 되는 거예요. Acrylic acid가 되고, 그 다음에 요 R1은 이제 H가 되면 아크릴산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밖에 이제 R prime이 메칠기가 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H기가 될 수가 있고, 다양한 이제 그 사이즈의 이런 alkyl group이 여기에 매치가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메타아크릴 그 이런 구조도 역시 R1이 H가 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R2, R double prime도 H가 될 수가 있고, 뭐 메칠기 다양하게 이제 변화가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제 아크릴계 바인더도 일단은 그 종류가 이제 상당히 많을 수가 있는데, 요거는 바로 이제 그 아크릴산이 중합되어 있는 요런 형태가 있고요. 그죠? 요걸 이제 acrylic acid라고 부르고요. 그러니까 acrylic acid가 중합되어 있는 polyacrylic acid의 구조를 보여주고 있고요. 요거는 바로 이제 methacrylic acid의 구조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maleic acid, 그 다음에 crotonic acid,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이제 종류들이 있죠. 요거는 지금 MMA를 중합시킨, methyl methacrylate를 중합시킨 PMMA의 이제 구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이제 이와 같이 benzyl group이 들어있는 benzyl methacrylate, 요것도 이제 내가형 그 photoresist의 그 바인더를 디자인할 때 많이 쓰는 이제 단위 구조고요. 뭐 다양한 이제 또 이렇게 OH를 갖고 있는 요런 또 아크릴도 있습니다. 그 밖에 이제 이러한 아크릴계 이런 그 모노머들은 또 이제 다른 스타이렌과 같은 이런 모노머하고 공중합돼 갖고도 일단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크릴계 바인더 같은 경우에서는 여러 가지 그 중요한 factor가 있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아크릴계 모노머를 이용해서 중합을 하다 보면은 결과적으로 고분자 내에 어떤 구조가 형성될 수 있냐면은 이렇게 이제 에스터기가 형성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분자 구조 내에 요 COOH, 요 아크릴산이 이제 이렇게 H carboxylic acid를 갖고 있는 요런 구조들이 형성이 됩니다. 여기서 지금 관전 포인트는 뭐냐면은 요 카르복실 그 산, carboxyl acid, 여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관전 포인트입니다. 바로 요 그 carboxylic acid가 바로 뭐냐면은 현상액에 의해서 제거가 되는 그런 역할을 바로 이 carboxylic acid가 합니다. Photoresist의 그 바인더를 그 디자인할 때 핵심은 뭐냐면은 일단은 그 미세 패턴을 형성하는 것인데, 패턴이란 거는 결과적으로 그 노광 후에 추후 공정이 바로 현상이란 공정이 있습니다. 즉 현상 공정에 의해서 빛이 조사된 부분이건 빛이 조사되지 않은 부분이건 어떤 그 용해도 차에 의해서 원하는 패턴 이외의 부분이 완전히 제거가 돼요. 제거가 돼야 돼요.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바인더 디자인에 여러 가지 그 중요한 포인트가 있지만은 역시 현상이 가능한 그런 구조를 반드시 그 바인더를 가져야 됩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그거하고 똑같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그 매니큐어 우리가 칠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손톱에다가 이제 손톱이라고 하는 기판에 우리가 이제 매니큐어를 칠하는데, 결과적으로 매니큐어를 칠하고 나서 평생 여기 그 매니큐어 칠한 상태로 있지는 않을 겁니다. 필요시에는 그 매니큐어를 제거를 해야 돼요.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매니큐어를 그 지우는 액을 우리들은 이제 아세톤이라고 하죠. 보통 이제 리무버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즉 매니큐어를 디자인하는 사람은 매니큐어를 손톱에만 예를 들어서 아주 굳건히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 코팅하는 거가 목적이 아닙니다. 또 역시 리무버에 의해서 완전히 제거가 돼야 돼요. Photoresist를 디자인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Photoresist를 그 실리콘 웨이퍼 위에 코팅하고 아주 견고한 도막을 형성하는 거가 끝이 아닙니다. 그 노광한 후에는 반드시 현상 공정이 들어오게 되는데, 그 현상액에 완전히 그 빛을 맞지 않는 부분이건 빛을 맞은 부분이건 완전히 씻겨나가야 돼요. 조금이라도 그 부스러기가 있으면 안 됩니다. 즉 매니큐어를 칠한 다음에 그 아세톤이라고 하는 리무버로 완전히 매니큐어가 조그만한 그런 부스러기도 남으면 안 되고 완전히 제거가 돼야 돼요. 조금이라도 그 제거가 되지 않는 부분이 남아있다고 하면은 불량입니다. 그래서 이 반도체 쪽에서는 PR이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아주 점수가 거의 99.999 이렇게 정도로 아주 그 명품 바인더가 아니면은 그 litho 공정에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여튼 그 바인더를 바라볼 때 litho 공정에 들어가는 그런 그 PR의 그 바인더에 있어서 관전 포인트는 과연 그 현상액이 제대로 이제 제거가 되느냐 안 되느냐, 그게 이제 키 팩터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 아크릴계 바인더를 바라보는 또 여러 가지의 또 관전 포인트가 있는데, 여기에서 제가 이제 갖고 온 거가 바로 acid value, 이게 산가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molecular weight, 분자량. 이 두 가지가 어떻게 보면은 그 아크릴계 바인더를 디자인할 때 반드시 그 디자이너가 명심을 해야 될 거가 바로 요 산가하고 그 다음에 분자량입니다. 또 이제 분자량은 이제 점도하고 연관되어 있고요. Viscosity. 일단은 그 acid value라는 건 뭐냐면요. 전체 그 아크릴계 바인더에 있어서 요 carboxylic acid가 얼마만큼 이제 함유가 되어 있느냐, 그걸 나타내는 수치가 바로 acid value입니다. 그래서 이제 현업에서는 주로 산가라고 하는데, 즉 그 아크릴계 바인더는 특정 산가를 갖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특정 산가를 갖고 있어서 완전히 그 현상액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 alkaline solution, 알칼리 그 수용액에 완전히 그 녹을 수 있는 그런 바인더가 이제 반드시 우리가 써야 됩니다. 즉 뭐냐면은 이쪽 반도체 공정 같은 경우에서는 주로 이제 타마라고 하는 그런 이제 수용액을 많이 사용하는데, 그 알칼리 수용액에 반드시 이 아크릴계 바인더가 잘 녹아야 돼요. 마치 그 설탕이 물에 쑥 녹도록. 그래서 이제 그런 걸 결정짓는 거가 바로 이제 산가입니다. Acid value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acid value, 그러니까 특정한 acid value를 이제 그 확보하지 못하면은 그 알칼리 그 현상액에 용해도가 충분하지 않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현상에 의해서 어떤 잔사 같은 거가 residue가 이제 남게 돼서 불량입니다. NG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acid value가 아크릴계 바인더에서는 아주 중요한 관전 포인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분자량도 아주 중요합니다. 일단은 그 아크릴계 바인더의 분자량이 적당해야 됩니다. 분자량이 조금 낮으면은 일단은 코팅을 하고 나서도 분자량이 낮을 경우에서는 코팅을 하고 나서도 일단은 그 코팅 면이 일단은 여기가 아주 평탄합니다. 평평합니다. 하지만은 분자량이 높게 되면은 요 코팅한 면이 약간 거칠게 돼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들은 이제 leveling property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분자량이 이제 조금 분자량이 낮아지면은 이런 leveling property는 좋아지고, 한편 분자량이 낮아지면은 PR 패턴의 그 물성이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trade off에 의해서 적정 분자량을 확보를 해야 돼요. 너무 커도 안 좋고 너무 작아도 안 좋습니다. 그런 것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development margin, 요거는 이제 현업에서는 이제 현상 마진이라고 하는데, 보통 일단은 그 patterning 그 현상하고 나서 현상액에 이제 패턴, 현상액 속에서 이제 패턴이 나타나는 어떤 그런 그 마진이 있는데, 그것도 일단은 그 현업에서 선호하는 그런 그 현상 마진을 그 확보를 해야지 일단은 litho 공정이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그런 거에도 이 아크릴계 바인더의 분자량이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크릴계 바인더도 이제 뚜껑을 열어보고 이렇게 딱 보면은 아주 복잡해요. 여러 가지 또 이제 다양한 co-monomer들이 사용되고 분자량 조절도 필요하고요. 하여튼 이런 거가 이제 그 litho 공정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아크릴 바인더에 대한 내용입니다.